주식 투자는 공시와 함께 공시봇. 상장사들이 올해 일 분기 실적을 속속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칠일 유가증권시장에서 올 일 분기 영업 잠정 실적을 공시한 에스피씨 삼립, 대웅제약, 현대백화점, 제이더블유중외제약, 제이더블유생명과학, 제이더블유홀딩스, 동원산업, 웅진싱크빅, 일동제약, 코오롱플라스틱, 비지에프리테일, 비지에프, 에스케이씨, 디지비금융지주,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두산솔루스, 쌍용양회공업, 애경산업, 화천기계, 에스케이텔레콤, 롯데정보통신, 카카오 등 총 스물두 개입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제이더블유신약, 케이아이엔엑스, 에스케이바이오랜드, 에버다임, 카페이십사, 씨제이엔, 스튜디오드래곤, 인터파크, 지에스홈쇼핑, 원익아이피에스, 링크제니시스, 이니텍, 파라다이스, 코텍, 케이지이네시스, 에이치시티, 제노레이, 인크로스, 싸이맥스, 케이지모빌리언스 등 총 스무 개입니다. 이 중에서 오늘 주가가 상승 마감한 상장사는 화천기계, 에스피씨 삼립, 카카오, 에스케이씨, 쌍용양회, 제이더블유생명과학, 디지비금융지주, 두산솔루스, 동원산업, 일동제약, 코오롱플라스틱, 비지에프리테일, 대웅제약, 제이더블유홀딩스, 에스케이텔레콤, 싸이맥스, 에이치시티, 제이더블유신약, 원익아이피에스, 이니텍, 링크제니시스, 스튜디오드래곤, 인크로스, 케이지모빌리언스, 에버다임, 파라다이스, 지에스홈쇼핑 등 총 스물일곱 개입니다. 삼 퍼센트 넘게 오른 상장사들의 장 마감 상황을 전해드립니다. 화천기계는 오늘 전 거래일보다 육 점 영칠 퍼센트 오른 삼천삼백이십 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개인은 삼만 육천 주 순매수했으며 기관과 외국인은 각각 십사 주, 삼만 오천 주 순매도했습니다. 에스피씨 삼립은 오늘 전 장보다 삼 점 육육 퍼센트 상승한 칠만 육천사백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개인은 팔천 주 순매도한 반면 기관과 외국인은 각각 오천 주, 이천 주 순매수했습니다. 카카오는 오늘 전 거래일보다 삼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이십만 육천 원에 거래를 종료했습니다. 개인과 기관은 각각 이십만 천 주, 칠만 사천 주 순매도했습니다. 반면 외국인은 삼십이만 주 순매수했습니다.
싸이맥스 주가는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치솟았고 전장보다 이십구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한 일만 이천삼백 원에 거래를 종료했습니다. 개인과 기관은 각각 십일만 칠천 주, 구천 주 순매수했습니다. 반면 팔만 천 주 순매도했습니다. 에이치씨티는 오늘 전날보다 칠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한 일만 삼백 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은 각각 오천 주, 이천 주 순매수했습니다. 반면 개인은 삼만 주 순매도했습니다. 제이더블유신약은 오늘 전 거래일보다 삼 점 일팔 퍼센트 오른 사천팔백육십 원에 거래를 종료했습니다. 개인은 일만 천 주 순매수한 반면 외국인은 일만 천 주 순매도했습니다. 이들의 올해 일 분기 잠정 실적도 전해드립니다. 카카오는 올해 일 분기 연결 기준 잠정 매출액이 팔천육백팔십삼억 원, 영업이익이 팔백팔십이억 원이라고 공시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각각 이십이 점 구 퍼센트, 이백십팔 점 구 퍼센트 늘어난 수준입니다. 싸이맥스는 올해 일 분기 연결 기준 잠정 매출액이 오백십팔억 원, 영업이익이 팔십억 원이라고 공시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각각 이백 퍼센트, 이천삼백칠십육 퍼센트 폭증한 수준입니다. 에이치씨티는 올해 일 분기 연결 기준 잠정 매출액이 백이십사억 원, 이십일억 원이라고 공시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각각 십오 점 이 퍼센트, 삼십일 점 칠 퍼센트 늘어난 수준입니다. 제이더블유신약은 올해 일 분기 잠정 매출액이 이백십삼억 원, 영업이익이 팔억 원이라고 공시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각각 오 점 사 퍼센트, 천이백팔십 점 칠 퍼센트 늘어난 수준입니다. 반면 실적과 주가가 정반대로 움직인 종목들도 있습니다. 화천기계는 올해 일 분기 잠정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일 퍼센트 감소한 삼백팔십억 원이라고 공시했습니다. 같은 기간 영업손실 규모는 십오억 원이라고 공시했습니다. 에스피씨 삼립은 올해 일 분기 연결 기준 잠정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늘어난 오천구백칠억 원이라고 공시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팔 점 칠 퍼센트 감소한 육십팔억 원이라고 공시했습니다.